안녕하세요. 암 전문의 김자영 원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췌장암 4편 중입자 치료로 췌장암 완치 가능한가? 이 중입자 치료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저도 대학병원에 있을 때는 암 환자분들이, 췌장암 환자분들이 중입자 치료에 대해 이렇게 관심이 많은지 잘 몰랐었어요. 오히려 대학병원 나온 다음에 췌장암 환자분들의 큰 소망이 항암으로 사이즈 많이 줄여서, 아니면 전이암 환자 같은 경우는 전이 된 게 다 없어져서 일본에 가서 중입자 치료하는 게 치료의 목표인 분들이 많다는 거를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중입자 치료 어떤 장점이 있고 어떤 환자분들한테 정말로 완치의 가능성의 길을 열어줄 수 있을까, 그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중입자 치료라는 게 무엇인지 이야기가 들어가야겠죠. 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아마 어렴풋 하실 거예요. 이 중입자 치료라는 게 무엇인지. 중입자 치료는 방사선 치료의 일종인데 우리나라에는 아직 이 장비가 아직은 없습니다. 준비하고 있는 병원이 있다고는 합니다. 근데 아직은 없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본 또는 이제 독일에 가서 이 중입자 치료할 계획들을 가지시는데, 우리나라에서 어떤 치료를 머릿속에 떠오르면서 이 중입자 치료를 대입할 수 있냐면, 암 환자분들 중에 뇌종양 환자들, 뇌에 전이가 있는 분들이 무슨 시술, 무슨 수술을 받으시냐면 감마나이프 수술 또는 감마나이프 시술이라는 거를 종종 받습니다. 지금 많이들 받고 계시죠. 감마나이프 수술. 자, 이게 무엇이냐면 뇌종양, 뇌전이 있는 분들이요, 신경외과에서 감마나이프라는 이 장비를 가지고 시술을 받는데, 감마나이프라는 이름이 왜 감마나이프냐면 방사선 중에서 감마선이라는 걸 이용해서 나이프, 칼을 이용해서 외과의들이 수술하듯이 감마선을 쬐서 없애버린다는 뜻입니다. 중입자 치료 마찬가지예요. 이 중입자 치료는 이 감마나이프 수술처럼 감마나이프는 감마선을 이용하는 거고, 중입자 치료는 중입자를 이용해서 카본이라는 가속시킨 탄소를 이용해서 나온 이 방사선을 이용해서 이 암덩이만 수술하듯이 마치 도려내서 없애버리듯이 태워버려서 없애버리려는 치료가 이제 중입자 치료입니다. 왜 근데 특별히 이 중입자 기계를 가지고 하느냐? 이 중입자의 장점이 무엇이냐면 이 암덩이만 굉장히 높은, 굉장히 센 방사선을 주고 암덩이 주변의 정상 조직에는 거의 매우 낮은 방사선 양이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암덩이에는 굉장히 큰 아주 높은 고용량의 방사선을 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정상 조직은 손상이 거의 덜 가면서, 그러기 때문에 이 중입자 치료를 여러분들이 하려고 합니다. 일반 방사선 치료로는 이 주변에 이제 방사선 들어가는 양이 일정 부분 있기 때문에 그렇게 고용량을 여기에 주기가 어려운데, 이제 중입자로는 그런 고용량 방사선 치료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환자분들이 일본에 가서들 많이들 하려고 하는 겁니다. 근데 이 중입자 치료가 제가 지금 말씀드린 그런 치료로 정말 효과를 볼 수 있는 분들은 어떤 분들이냐, 이거를 이해를 하려면 진짜로 수술이 들어갈 때 외과의들이 수술을 할 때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무엇이냐면요, 췌장암 2편에서 염증 덩어리다 이런 말씀 드렸습니다. 췌장암하고 정상 조직하고 이 그림처럼 이렇게 예쁘게 갈려져 있지가 않아요. 췌장은 염증 덩어리이기 때문에 주변에 침습도 심하고 막 주변하고 막 얽히설키 있거든요, 췌장암이. 그렇기 때문에 암이라는 거는 수술을 할 때 암덩이가 있으면 그 주변에 1cm면 1cm, 2cm면 2cm 어떤 마진을 두고 다 도려낼 수 있어야 됩니다. 그 정도로 도려낼 수 있을 때 수술에 들어가야지 그것은 성공을 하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이 주변에 어설프게 암 있는 그것만 정말 정확하게 이것만 떼어낸다고 하면 주변에 암세포는 어차피 있어요. 그러면 몸에는 그냥 충격만 들어가고 나가는 거기 때문에 그 이후에 전이도 더 많고 좋지 않은 결과가 나오고요. 암 주변으로 마진을 두고서는 다 잘라낼 수 있어야만 여러분들이 수술에 성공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것과 마찬가지로 이 방사선 치료도요. 이 중입자 치료를 했을 때 이 암, 눈에 보이는 우리가 암의 경계선, 이것만 치료해서는 안 되고 이 경계선에서 얼마 정도 밖으로 나간 1cm면 1cm, 0.5cm면 5cm까지 나가서 그 안을 정말 고용량이 들어가서 태워서 없앨 정도의 방사선량이 이곳에 들어가야 되거든요. 어떤 분들이 효과를 볼 수 있냐? 이 암 덩이의 주변에 중요한 기관이 들러붙어 있지 않아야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암처럼요, 이 주변에 만약에 십이지장이 가까이 있다면 십이지장까지도 너무나 많은 고용량의 방사선이 들어가기 때문에 십이지장이 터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암의 위치가 십이지장하고 가까운 분들은 아마 이 중입자 치료를 하기는 어려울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췌장암이라는 게 주변에 혈관이 많다. 그리고 암 자체도 혈관 침윤이 많은 경우가 많다라고 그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혈관하고 붙어있는 암 같은 경우는 혈관도 아주 강한 기관이 아니기 때문에 고용량의 방사선을 견딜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암 자체가 주변에 혈관하고 붙어있는 경우, 침윤이 없더라도 거의 붙어있는 경우는 중입자 치료로 아주 고용량의 방사선이 들어가기는 어려울 겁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이 사실 도움이 될 수 있냐면 암의 위치가 췌장의 한 중간 정도? 이쪽 머리 쪽에 있으면은 십이지장 쪽에 굉장히 가깝거든요. 그런데 대부분의 췌장암 60에서 70%가 췌장암 머리 쪽이 십이지장이 가까운 쪽에 있습니다, 사실은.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중입자 치료가 가능하지 않은 이유가 그것입니다. 어떤 분들이 췌장의 머리보다는 한 중간 이 정도에 있어서 주변에 십이지장하고 거리가 또는 위하고의 거리가 충분히 띄어져 있는 분, 그 다음에 주변에 혈관하고 가까이 있지 않아서 혈관에 들어가는 방사선의 양도 적은 분, 이런 분들만이 아마 중입자, 아주 고용량의 방사선을 여기다 줘서 수술하듯이 도려내듯이 방사선 양이 들어갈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이 아마 이제 중입자 치료가 가능하다면 할 수 있냐면, 진단 자체를 1기로 받긴 했는데 정말로 연세가 많아서 수술 자체의 위험성이 큰 분들이 있을 수 있죠. 연세 많으신 분들, 그런 분들 1기인데 그분들은 중입자 치료로 효과를 볼 수 있겠죠. 또 다른 분들은 현재 3기이긴 한데 정말로 항암으로 많은 효과를 봐서 주변하고, 십이지장하고도 거리가 멀고 혈관하고도 거리가 좀 돼서 그 주변에 정말로 암 덩이를 포함해서 그 주변에 마진을 포함해서 충분한 양의 방사선 양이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분이 아마 효과를 볼 겁니다. 그런데 한 가지 여러분들 주의하셔야 될 건 무엇이냐면, 췌장암 같은 경우는 방사선 치료로 국소적으로는 도움이 사실은 많이 될 수는 있는데 방사선 치료를 하거나 또는 수술을 하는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1기 환자분들이 수술하고 나서 간 쪽에 전이가 몇 개월 후에 나타나는 분들이 꽤 많으시거든요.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췌장암 같은 경우는 대부분 염증이 처음에 심하기 때문에 1기로 진단을 받아도 간이나 폐나 또는 복강 안에 전이가 이미 있는 경우가 사실은 많다. 눈에는 안 보이지만 암세포는 이미 가 있는 경우가 많다. 그래서 수술로 이 부위를 도려내고 나서 얼마 있다가 간에 나타나는 이유가, 간에 있던 것들이 이제 수술하고 나면 그 충격에 의해서 간에서 다시 이제는 힘을 얻어서 다시 일어나듯이 고용량의 중입자 치료든 양성자 치료든 그런 치료들도 마찬가지로 정말로 눈에 보이는 암이 전이암이 없는 분일지라도 이곳에 그 치료를 하고 나서 전이암으로 발견될 수는 있습니다. 몇 개월 있다가. 그 이유는 뭐라고요? 워낙 이 췌장암이라는 게 췌장에만 있을 가능성이 너무도 낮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대부분은 이제 항암 치료로 전이된 곳도 조금 더 잠잠하게 만든 다음에 이 방사선 치료가, 이 중입자 치료가 들어가긴 할 건데요. 처음에 전이암으로 발견이 된 분들, 그분들이 중입자 치료까지 가기는 사실 쉽지는 정말 않을 거고요. 처음에 1기로 또는 2기로 발견이 됐는데 연세 너무 많은 분들, 그런데 이 중입자 치료하기에 딱 맞는 그분들은 아마 그 혜택을 볼 수도 있을 거고, 그다음에 3기 환자 중에서도 아주 운이 좋게 이 십이지장에서도 거리가 멀고 주변의 혈관하고도 좀 거리가 있어서 항암 치료 후에 사이즈도 줄고 거리가 확보가 많이 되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 중입자 치료로 굉장히 고용량의 방사선을 쬐어서 수술하듯이 이 부분을 도려내듯이 그런 치료로 완치의 길로 갈 수는 있을 겁니다.
자, 실제로 저도 환자분한테 들은 건데 일본의 중입자 치료 센터에 가면 우리나라 분이 굉장히 많다고 들었습니다. 특히 췌장암 환자도 굉장히 많이 가서 하고 계시다고 들었는데, 물론 지금 이제 코로나 때문에는 많이 못 가고 계실 건데요. 많은 분들이 아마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게 이 중입자 치료이기 때문에 오늘 그 이야기를 했는데, 결국은 무엇이 컨트롤 돼야지 중입자도 될 수 있느냐. 전이가 되어 있을 가능성이 있는 그 암세포들이 없어져야지 중입자도 할 수 있는 거고, 암 자체도 중입자 치료로 인해서 방사선에 의해서 파괴가 될 구조물이 주변에 없을 때 정말로 고용량이 들어가서 그 치료의 효과를 볼 수 있을 거다. 여러분들 중에서 이 중입자 치료로 치료의 효과를 보는 분들, 이 중입자 치료로 완치의 길로 가는 분들이 많이 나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여태까지 제가 췌장암 4편에 걸쳐서 이야기를 해왔고요. 이제는 여러분들이 유튜브 제 채널에 암에 관련돼서 궁금한 것들 올리시면 그것이 많은 환자들한테 도움이 되는 질문이면 그것을 반영해서 유튜브 내용을 만들려고 합니다. 궁금한 것들 많이 올려주십시오. 암 환자분들에게 정말 도움이 되는 채널로 만들어 가려고 노력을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건강하세요. 지금까지 암 전문의 김자영 원장이었습니다.